안녕하세요. 봉잡는 재테크의 정재봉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부자가 되는 습관을 하고 있나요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많은 분들이 요즘 재테크에 관심이 많아서 여러 가지 책들을 많이 읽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가장 인기가 많은 책 중에 하나인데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인데 어, 제가 이 책을 읽고 가장 기억에 남는 다섯 가지의 내용에 대해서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돈을 잃는 것을 너무 두려워한 나머지 시간을 잃는 것에 대한 두려움을 까먹게 됩니다. 그래서 실패하는 것 자체를 주저하게 되고 시간을 죽이면서 실패하지 않는 것을 선택하고 돈을 잃진 않지만 시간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냉소주의입니다. 어, 이게 뭐냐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자기합리화. 어, 제가 좀 더 쉽게 전달을 해드릴게요. 어, 내가 책을 읽어야 되는데 이 책을 넘기면서 종이에 손이 베일 것 같으니 어, 나는 종이책보다 어, 전자책을 읽자. 어, 근데 전자책을 읽으려면은 내가 아이패드나 아니면 갤럭시 패드 뭐 이런 거를 사야겠네. 어, 그러면 그걸 사려면 아르바이트를 해서 그런 비용을 살 수 있는 돈을 마련을 해야 되겠네. 어, 그럼 내가 아르바이트를 해야 되냐? 책을 읽을 수 있는 거네? 어, 그럼 난 아, 아르바이트 하기 싫은데? 이게 냉소주의적 판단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이런 식으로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죠. 어, 이걸 투자를 비교를 하면은 어, 나는 이쪽에 투자를 하지도 않았는데 벌써부터 잃을 생각을 하는 거. 이게 가장 나쁘다는 냉소주의적 판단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는 게으름입니다. 어, 이게 어떤 게으름을 말을 하는 거냐면 자기를 속이는 게으름. 꼭 해야 될 일을 미루고 아무 상관없는 일을 함으로써 어, 내가 정작 해야 될 것을 미루고 있는 거죠. 어, 새벽 네 시에 미라클 모닝을 한다고 해도 내가 원래 A를 해야 되는데 B라는 행위로 그 시간들을 가득 채우고 있다면 그거는 게으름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습관입니다. 어떤 습관을 모아가냐가 그 삶의 방향을 결정할 수가 있는데 어, 여기서 말하는 습관은 양의 현금 흐름을 가질 수 있는 것에 투자하는 습관을 기르라는 것입니다. 어, 쉽게 말씀을 드리면 내가 모나미 볼펜을 샀는데 다음날 그 볼펜이 두 개가 되면 양의 현금 흐름을 가진 투자 방식이고, 근데 만약에 잉크가 달거나 뭐 스프링이 달거나 뭐가 조금 마모가 된다, 이 펜을 샀으므로. 그러면 이건 양의 현금 흐름이 아닌 음의 현금 흐름을 가지고 있는 상품인 거죠. 남을 부자로 만들어주는 곳에 돈을 쓰는 게 아니고 나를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는 곳에 돈을 써라. 그런 습관을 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에 전달하는 메시지는 거만함입니다. 어, 내가 모르는 것에 대해 마치 아는 것처럼 자기 자신을 속이는 그런 거만함인데요. 어, 예를 들어서 제가 오억이라는 돈을 갖고 부동산에 내방을 했어요. 근데 내방을 했는데 그 중개인이 그냥 저의 사이즈를 딱 보고 어, 저 친구는 좀 잘 모르는 사람이다. 한번 질러보자. 그러고 저한테 딱 오억짜리 매물을 그냥 제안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혹시 이 오억짜리 매물을 구매하실 여력은 되세요? 라고 질문을 딱 받았을 때 그 매매하는 그 사람은 뭐지? 나 무시하나? 나 오억이라는 돈 있는데? 이런 자격지심으로 그냥 그 상황에서 계약서를 딱 씁니다. 근데 뒤돌아서 부-, 다른 부동산을 가봤는데 똑같은 매물인데 뭐 오억이 아니고 한 삼억? 사억 이렇게 되면 당한 거죠. 이런 거만함. 잘 알지 못하는 정보에 대해서 아는 척을 했다가 실질적으로 이런 피해를 보는 거죠. 그러니 모르는 부분은 본인이 인정을 하고 어, 이쪽 부분은 제가 모르니 공부를 해서 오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이쪽 부분은 모르니 이런 전문가를 저한테 소개를 시켜주세요. 라는 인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 겁니다. 자, 지금까지 저자 로버트 기요사키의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책 내용 중 로버트 기요사키가 전달하려고 하는 이 다섯 가지 메시지를 저만의 방식으로 좀 쉽게 이렇게 내용을 정리해 봤는데요. 어, 여러분들께서 좀 투자를 하거나 여러 가지 금융상품을 다룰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봉잡는 재테크의 정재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